안녕하십니까. 오늘 양띠 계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계라는 일간한테 기해년이 가져오는 이 의미는, 계라는 것은 편관의 기운을 가져오게 되고요. 또 해라고 하는 것은 그 겁재라는 기운과 제왕지라고 하는 어떤 그 십이운성적인 기운을 가져옵니다. 또한 미라고 하는 양띠한테 기해, 돼지의 의미가, 의미가 갖는 것은 지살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이렇게 강한 측면만 말씀을 드렸는데 약한 측면도 같이 얘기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라는 글자가 갖는 의미는, 지지에서 갖는 의미는, 해라는 것은 계절적, 시간적 상황으로 한번 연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해, 시 이렇게 하면 시간적으로 보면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까지를 말하는 아주 어두운 시간이지요. 하루를 정리하고 하루를 마무리 짓는 시간입니다. 또한 잠자리에 들면서 뭔가 하루를 그 하, 하루에 쌓였던 피곤을 푸는 시간이기도 하지요. 또 해라는 월은요, 낙엽도 다 지고 이제는 그 <coughs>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월동 준비를 해야 될 시간이죠. 요 둘의 공통점은 활동력은 매우 낮아지는 시기이지만 정신적으로는 상당히 강해지는 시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게 해시와 해월이 가져다주는 의미는 항상 이것의 반대 기운을 상당히 관찰해야 됩니다. 이것의 반대 기운이라는 것은 요것의 충을 맞는 사시라든가 사월에 해당되는 행위가 매우 제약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때는 봄에 그 요 사시에 해당되는 것은 보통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까지라 해서 모든 것을 일을 이, 일터에 나간 사람들은 일을 시작하는 시간이고, 또 모든 것이 다 일이 활발하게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계획하고 실행하고 하면서 대외적인 관계를 맺는 시간이고, 활, 또 사월 자체는 한창 농사가 시작되는 시기, 시간이지요. 그래서 요것이 의미하는 것은 강한 활동력은 강해지는 대신에 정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약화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해라는 기운이 왔을 때, 아, 요 해 기운, 해라는 기운이 수의 기운이 요거의 반대 기운인 그 화의 기운, 즉 활동의 기운은 매우 낮아지겠구나라는 걸 같이 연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신적으로는 편관의 기운이 와서 정신과 의식과 생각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편관의 기운은 뭔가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겁니다. 스트레스가 내가 일을 새롭게 함으로써 받는 스트레스도 있고요. 또 일을 확장하거나 또 진급을 통해서 일이 많아지거나 관리할 사람이 많아지면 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는 것이지요. 또한 대인관계에서 어떤 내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 내세우려다가 부딪힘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고, 아무튼 나는 이 기해년에는 뭔가 이 겁재나 제왕의 기운을 실천하는 과정 속에서 나한테 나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 겁재나 제왕의 기운은 현실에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자, 겁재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나는 내 뜻과 의지대로 실행을 하고 싶다. 원래 계일간 자체가 그렇게 내 주장을 내세우고 강하게 내, 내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일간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겁재나 제왕의 기운을 봤을 때는 이제는 나도 남들만, 남들만 따라가서 다른 사람과 화합하는 것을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목소리를 내고 싶고 내가 주도적으로 해서 뭔가를 이끌고 나가면서 세상에 나라는 존재를 증명하고 싶은 그런 강한 힘이 생기게 되고, 그런 것들을 현실적으로 실제로 실천하고 있, 실천하게 되는 그런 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내 뜻과 의지를 실행하는 과정 속에서 대인관계에서 부딪히는 것들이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다. 그러면 내 뜻과 의지를 갖다 실행하는 것들 분야는 어떤 강한 활동력을 동반하는 것보다는 내 정신이라든가 어떤 생각, 또 공부, 자격, 연구 이러한 방향으로 펼칠 때 좀 더 훨씬 좋은 결과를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계라는 일간 자체가 이 겁재나 제왕의 기운을 맞고 또 하나 지살의 기운을 맞았을 때는요, 가장 좋은 부분은 자기 혼자서 할 수 있는 창작 부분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계일간이 기해년을 맞이하면 대중적인 요소도 가미하면서 나만의 색깔을 집어넣는 어떤 창작, 작곡을 하거나 연주를 하는 쪽으로 사-, 자기를 갖다가 밀어붙이면서 노력을 하고 실질적인 결과물을 얻어내기 쉽지요. 내가 만약에 대중예술을 하는 사람이면, 미술이나 미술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때 창작력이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그래서 정말 시간을 아껴가면서 내 창작에 몰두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일종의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만약 이 사람이 내가 정말 창업을 하려고 마음먹었다, 현실적인 돈을 벌려고 마음먹었다라고 했을 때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생각은 어떤 대중적인 걸 지향하지만 실제 행동은 내가 마음먹은 것들, 다른 사람과의 어떤 관계성이나 조언을 듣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평상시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바로 하게 되기, 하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것이 시장에서 어떠한 반응을 얻는가, 이 문제에는 결과는 생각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밀어붙이고 싶은 강한 충동과 실제로 그런 것을 밀어붙이는 힘이 발생하기 때문에 나는 거기서 상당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은, 화라는 기운이 개한, 개라고 하는 일간한테는 재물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돈을 투자를 하거나 어떤 돈을 벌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아주 강, 그, 그 큰 투자를 벌렸을 때는 재물 쪽에서 또는 내 돈 쪽에서 상당히 돈이 말리시거나 까먹거나 투자 비용을 날리거나 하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계일간은요, 이런 해라는 글자를 보면 야, 결과는 내가 모르겠지만 난 정말 한번 해보고 싶어, 죽더라도 이것만 한번 해보고 싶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어떤 권유나 생각, 만류 이런 것들이 내 머릿속엔 들어오지 않게 된, 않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좋으면 보통은 야, 너의 추진력이 좋은 결과를 나타냈다 얘기를 하지만, 결과가 안 좋으면 너 내가 네 혼자 고집대로 밀어붙일 때 알아봤어. 이런 식으로 상당히 내 의지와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내 행동이 폄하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지탄이 될 수 있는 그런 행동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떤 나의 스트레스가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자, 이 상태에서 애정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애정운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대인관계입니다. 대인관계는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내 생각만 밀어붙이고 상대의 생각을 수용할 마음이 없으면 대인관계는 악화되는 것이지요. 더군다나 연인관계나 부부관계나 부부관계나 어떤 남자와 여자의 애정관계라면 더더욱 상대를 배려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애정운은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됩니다. 왜? 내 생각을 갖다가 상대한테 주입시키고 내 생각대로 따라오기를 바라는, 바라는 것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너의 입장도 있지만 이번엔 내 말 좀 듣고 따라와봐. 이렇게 사람이 갑자기 바뀐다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이 계일간이 많이 바뀌었구나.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떤 카리스마나 어떤, 어떤 책임감을 갖고 리드하는 것이라면 괜찮지만 일종의 어떤 뭐랄까 오기식으로 발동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계일간이, 양띠의 계일간이라면 평소에 강한 리더십을 발휘를 잘 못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해라는 운이 왔을 때 갑자기 리더십을 발휘하고 싶고 내 주관대로 하고 싶다 보니까 평소에 충분한 연습이라든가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리더로 인정하고 따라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인간적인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서 예고하는 편관의 스트레스로 작용하기 쉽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애정운에 대해서는요, 여러분들 밀어붙이지 마십시오. 애정은요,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상대가 마음을 다해서 다가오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 생각만 갖고 밀어붙인다는 이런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애정운을 안 좋다고 얘기를 했지만, 나 스스로를 컨트롤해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내가 책임져야 될 것에 대해서 나에게 독하게 하는 마음이 있다면 애정운은 좋은 걸로 바뀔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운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저기서 지금 제가, 제가 나쁘다고 얘기했던 건 이유는 심리가 상대를 배려하기보다는 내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고 심리가 그런 내, 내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고 싶은 심리가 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나쁘다고 얘기한 건데, 아, 이런 걸 내가 미리 알고 내 마음을 죽이고 또 내 마음의 표현을 자제하면서 상대의 얘기를 들어주고 상대에 맞추려고 노력을 한다면 여러분의 애정운은 좋은 걸로 바뀌기도 한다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재물운과 취업운 그리고 사업운을 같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이 취업운을 보시면 신규 취업을 하시는 사회의 새내기라면 내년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존의 직장인이라면 여러분은 직장에 적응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아마도 신규 창업을 하기 위해서 애쓰고 머리 쓰고 그 회사에 사표를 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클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서 나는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재물을 얻을 것이냐 이것입니다. 자, 내 재물은 어디 있느냐 하면 노력에 있습니다. 노력도 보통 노력이 아니라 아주 독기 어린 노력입니다. 그동안 보여주지 못했던 나만의 목표를 갖고 그거를 추진하기 위해서 정말 시간을 아껴가면서 나의 모든 노력을 쏟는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살 길이 생깁니다. 거기서 나오는 게 해중에 나오는 갑이라고는 상관성이 발휘됩니다. 이 상관성은요, 남들이 갖지 못한 독특한 생각인데 그 생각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엄청난 노력을 통해서 발현되고 나타나고 그것이 내 돈이 됩니다. 여러분의 재물은 절대로 투자해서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화기운이 재물인데 계일간한테는 화기운이 절대 힘을 못 씁니다. 투자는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정말 재물을 얻거나 실질적 경제적 소득을 얻고 싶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무기화시키고 스스로를 스스로의 재능을 단련시키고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길을 열어갈 때 그것이 나한테 장기적인 재물을 갖다 주는 유일한 행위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시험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운은 집중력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마음먹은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얻을 수 있으니 단기 시험에 대해서는 매우 좋다. 단기 시험이라면 그 일 년 또는 일 년 반 만에 내가 어떤 특정한 목표를 해서 자격을 따거나 기술을 익히거나 아니면 내가, 내가 평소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은 매우 좋으니 도전을 하시라. 장기적인 것들, 이제 시작을 한다는, 이 장기 시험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향후 사, 오 년 동안 펼쳐질 기운이 공부에 집중하기에는 어렵다. 그러니 장기 시험은 권하고 싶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자, 오늘은 양띠 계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